어? 오더가 추가 났네. 흰둥 선생님. 네, 선생님. 저 토끼 환자 랩이랑 수액 추가 났으니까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랩이랑 수액을 어떻게 같이 하지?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일단 준비해보자. 트레이에 알콜솜, 플라스타, 가위, 주사기, NGO, LFT랑 CBC, 두 개, 그리고 수액 세트. 됐나? 랩을 따로 하고 수액을 라인을 따로 잡나? 아니면 랩하면서 선생님들은 수액을 같이 연결하던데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 해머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선생님, 네. 제가 랩이랑 수액을 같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요. 따로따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한 번에 하는 게 좋을까요? 한 번에 하는 게 환자한테 좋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같이 가서 한번 해봐요. 네, 감사합니다. 준비물은 잘 챙기셨네요. 자, 우리 그럼 한번 같이 가봐요. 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나토끼인데요. 나토끼 환자분, 저희 수액이랑 피검사가 추가나서 연결해 드릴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물품을 준비하고요. NGO는 사실 22게이지 이상 하는 게 좋아요. 혈관이 없다면 24게이지도 괜찮은데 22게이지 이상은 돼야 해모가 안 되고 원활하게 랩을 할 수 있습니다. 바코드도 미리 붙여왔고요. 고정할 수 있는 플라스타도 미리 준비해요.
자, 이제 한번 이렇게 분리해보고 NGO도 양손으로 분리해서 잘 되는지 확인하고, 자, 이제 토니켓으로 묶을게요. 어머, 손이 너무 작으시네. 있는 힘껏 다 묶어봐. 우와, 손이 너무 작다. 아하, 환자분 손이 굉장히 작으시네요. 이렇게 토니켓을 묶고 팔에다 묶자. 자, 여기 혈관을 확보합니다. 알코올솜으로 닦아주고요. 다행히 혈관이 좋으시네요. 아까 살짝 분리해뒀던 NGO를 사면이 위로 가게 걸리는 게 없는 쪽 보이시죠? 아까 알코올솜으로 닦았죠? 30도 찌르고 펴서도 허브만 들어갈 수 있게 잘 잡았어요. 다음에 알코올솜을 밑에 받치고 끝에 부분을 누른 다음에 스타일렛을 분리해 주시고 미리 아까 살짝 빼두었던 syringe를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을 채취합니다. 그 다음에 채취한 후에 토니켓을 풀어주고요. 플라스타로 고정하고 syringe는 빼고요. 바로 수액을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고정하는 거 알죠? 플라스타를 안 떨어지게 고정한 후에 혈액이 응고되기 전에 Syringe를 다시 연결해서 노란색부터 그다음에 CBC 그러면 혈액 채취도 있고 수액도 연결했어요. 팁을 하나 드리면 검체 담는 순서는 SST bottle 먼저 넣으시고 CBC bottle, EDTA bottle을 담으시면 됩니다. 노란색 SST bottle은 흔들지 않고요. CBC, 그러니까 EDTA bottle은 한번 이렇게 시약과 섞어지게 섞어주세요. 그다음에 검체는 내보내주시면 되고 수액은 이렇게 고정이 끝났어요. 선생님, 이제 다음부터는 제가 혼자 해볼게요. 아, 네, 그러세요. 도움이 되셨나요? 네, 선생님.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너도 인사해. 안녕. 안녕. 식구가 늘었어요. 너무 작은데? 그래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와, 정리 어떻게 하지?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야야야.